익산 모현 1구역 재개발 구역 내 소유자 및 가족 여러분, 현재 시간 2025년 3월 15일 토요일 밤 10시입니다. 모현 1구역 재개발 추진준비위원회가 드디어 구역 인가를 받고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기 위한 동의율 과반수 135명을 훌쩍 뛰어넘어 현재 시간 143명 신고를 완료하였습니다. 앞으로도 소유자 및 가족 여러분께서 협조해 주셔서 재개발의 가장 어려운 관문인 조합 동의율 75%까지 신속히 달성할 수 있도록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익산의 노른자, 익산역 역세권 모현 1구역 재개발 소유자 여러분, 다시 한 번 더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